아프리카티비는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체입니다. 아프리카티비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영 점 이육 퍼센트 하락한 칠만 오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 대비 약 육 점 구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구일 이십사만 구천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육만 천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칠십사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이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아프리카티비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팔 점 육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이십삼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이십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 가장 많은 십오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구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오십삼 점 삼팔 퍼센트에서 약 삼십일 점 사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이일 약 오십삼 점 팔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 약 이십팔 점 육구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천칠백이십이억 원이며
이천십오 년 육백이십팔억 대비 약 삼백삼십삼 점 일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팔백팔십팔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칠십육억 대비 약 천육십삼 점 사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삼십이 점 육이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칠백팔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사십일억 대비 약 천육백구 점 팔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이십육 점 영삼 퍼센트입니다.
아프리카티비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이 점 이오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십육 점 육칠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오십사 점 영팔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사 점 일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사 점 육팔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일 점 삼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십칠 점 삼육 퍼센트, 알오이는 삼십삼 점 팔사 퍼센트입니다.
아프리카티비의 시가총액은 팔천육백칠십팔억 오천사백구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오십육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오십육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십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이천칠백이십이억 구천사백칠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칠백사십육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이백삼십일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이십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팔백팔십팔억 이천이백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구십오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사십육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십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칠백팔억 육천팔백칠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구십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오십삼 위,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십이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아프리카티비에 대해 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메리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이십만 원을 제시하였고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십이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십육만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이십사만 원에서 십사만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이십만 육천구백 원에서 칠만 오천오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칠 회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아프리카티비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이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까지 상승 추세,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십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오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